When you fall away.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긴 안 돼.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너 힘들어. 다시 앉아봐.
언니야 카메라도 잡을 줄 알고 기특하네?
안경 올리기, <laughs> 숨기기.
우리 거 아니야.
나 그냥 먹으면 후추를 뿌리겠어.
맛있어?
음.
귤이랑 꿀을 섞었대.
그래서 꿀이야?
음.
맛있겠다. 여기 이쁘다?
우와, 올스텐이야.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어?
뭐지?
면?
응.
얼마야?
링귀니.
9,000원?
응. 비쌉니다.
우와.
아까 그거 찍었어야 되잖아. 컵도.
에이, 됐어. 왜 웃어? 왜 웃었어?
스름하더니 고기국수 날려보냈다고.
아,
딱 느낌이 오잖아. 마지막 쯤이라는 거.
우리 근데 별로 안 먹으니까 참치
Rainy days 혼자라 느껴질 때 편히 쉴 수 있게 이제 내가 너의 포근한 밤이 되어줄게. 우리 처음 그날처럼.
어.
이건 뭐지?
우와.
설명해줘봐.
응? 설명해줘.
좋아.
이게 무슨,
이거 살까? 나 좀 이 냄새 너무 좋아.
아, 이거 무슨 냄새가 좋은데?
줘봐, 나도 맡아볼래.
이거 향수 중에 그 파란 색깔 향수 있잖아.
응. 뭐? 아쿠아 디파르마?
좋다. 18,000원? 향이 진짜 많구나.
이것도 다 좋아. 근데 여기.
사장님이 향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
응.
그래서 충동 구매하면 안 되나 봐.
샘플도 충동구매 아니야. 나 혹시 여행 왔을 때 좀 써.
근데
응.
얘도 이게 들어있는 건가 봐.
응. 얘는 얼마야?
다 있네. 이 안에 있는 것도 이게 안에 있는 거지?
응. 다시 물어봐. 근데 있을 것 같아.
응.
폴더까지 있어서 괜찮지?
응, 그치? 숙소는 어떨까요?
느낌 있다.
우와. 오, 느낌 있다.
응.
헉, 방이 몇 개야?
레몬
응. 따라따. 하나씩 볼까, 방을? 어. 우와.
요즘에는 이거래.
우와. 방 하나 있고요, 여러분. 오, 여기서 두 명 자면 되겠다. 그리고 여기 거실.
좋네요. 카카오네요.
여기 그냥 진짜 딱 집인데?
방에 놀러 오라냥. 좋은 집과 굿즈도 있다냥. 인간력
어디?
아, 써있는데 왜 이런 건가?
어, 아주 안 팔지네?
여긴 거실이 딱 메인이네.
뭐가 많아.
여기가 그 내가 폴라로이드 만약 가져갔으면 어디서 찍는
어. 어.
그니까. 어, 나 그거 갖고 왔어.
화질 좋은 걸로.
네, 감사합니다.
아,
제주도 지도 모양 접시거든요.
우와.
잠시만요. 제가 야채 구운 것까지 같이 갖다 드릴게요.
그냥 바로 잘라서 먹으면 되는 거야?
안 잘라주실 것 같은데?
맛있겠다.
이거 여기다 넣어. 진짜 신기한 맛이야.
그래?
응.
깻잎이랑?
아니? 밥 먹어봤거든?
그런 거 같은데? 그러게. 예쁜 거 많다.
응. 감탄. 잘하고 있어, 단영 씨.
뭐?
못 불러. <laughs> 과감하게.
어.
잘한다.
응.
사진을 찍는다. 초콜릿으로 입안을 정리한다.
못 만지게.
응.
섞지 말고 살짝 기울여 마신다.
이 쿠키 짱 귀엽다.
응.
약간 사장님 닮았는데?
응. 칭찬은 아니지.
3,000원이에요.
한 맥반석 두 개랑 한치 두 개랑 한치 두 개랑 쥐포를 샀습니다.
안 들려. 목소리가 너무 기어 들어가요. <laughs> 오징어는요?
왜 안경 안 보이게 해? 한치, 한치.
오징어는 없어요?
그게 한치일걸?
오징어가 아니고요?
오징어는 한치. 빨리 먹고 싶어요.
아, 소스 왜 치웠어? 택배를 많이 시키신 거야.
드세요. 먹으세요, 다들.
소스는 두 개를 챙겨왔어요.
응.
잘했어. 아, 잠바 벗으면 안 되겠다.
몰랐어. 왜?
춥다.
추워?
은근히. 너무 슬픈 장면 아니에요?
다리 두께 미쳤어. 응? 아, 그런가?
다 먹겠다.
나 얇은 것도 한번 궁금해. 얇은 아이 한번 먹어볼게요.
응.
음,
맛있어?
음. 얇아도 맛있는데?
제일 맛있는 부분.
너 아까
응.
<laughs> 자체 모자이크.
근데 이제 배불러.
야, 현주 씨한테 얘기해. 나는 밥 안 먹었어. 그래서 웃자고.
이거는 한치가 아니라 오징어잖아.
응. 잘못 알았어.
택시 금방 올 거야? 택시 많아? 금방 이게 5분이면 올 걸.
아, 배부르다.
나경이 갈매기야?
여기 어디라고?
하도 해수욕장.
Thank you.
기억해 지금 여기 함께 걸었던 이 길.
어.
이거 근데 스무디가 좀 그거 같네?
걸려? 어. 여기 있죠.
여기서 돈을 얼마나 줬나?
그니까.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저기 창에 있자, 창.
우리가 가져오자, 지금.
그래? 너무 좋다. 어.
언니 여기 앉아있어.
어, 난세 쉬어. 바람에 풀 날라가서 아깝다. 어, 발 떨어. 아, 힘들어. <laughs> 지쳤어, 이미 갖고 오는데.
사람들 다 흩어졌어.
맛있다.
응. 이게 찐 맛인 거 알지?
응.
매우랑.
옛날 통닭집에서 주는 거.
응.
침이 꾹꾹 넘어가네.
응. 맛있겠다.
응. 그러네.
슬라이스해서 밑에 있는 필라프랑 같이 드시면 되고요. 요 매콤 파스타는 위 아래 소스 한번 버무리고 옆에 있는 아보카도랑 같이 드시고 딱새우는 손질되어 있으니까 뒤집어서 포크로 살만 쏙쏙 빼드시면 되고 요 양배추찬이랑 잘 어울리니까 같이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 약간 그 바빠가지고.
예쁘네.
우리가 먹은 것도 찍어.
싫어. 근데 여기 육수가 원래 이렇게 뽀했다? 밑에 국물이.
맛있다.
너와 나 같은 순간 떠올렸던 노래 Pretty Wings 우리 멜로디. When you fall away. When you fall, I say hello.